단 하룻밤만 묵어도 삼시세끼 다 챙겨주고 푸른 바다와 자연, 소소한 액티비티까지 즐길 수 있는 어른들 여행의 성지 이수도에 다녀왔습니다.
행복하세요. 저기 있잖아, 선착장. <laughs> 터미널. 지금 열 시 배를 타야 되는데 <laughs> 지금 아홉 시 사십팔 분.
제가 새해 첫날 아침부터 이렇게 뛰어가는 이유는 이수도행 선박을 타기 위해서입니다. 이수도는 경남 거제도에서 배 타고 십 분 정도만 더 가면 나오는 섬인데요. 이 섬에서는 특이한 숙박 문화가 있습니다. 하룻밤 숙박을 하면 숙박객에게 삼시세끼를 모두 제공해주는 건데요. 그런데 이 식사의 퀄리티가 웬만한 식당 뺨친다고 해요. 하루만 자고 가도 배가 터질 듯이 먹다 간다는 이수도. 갓 나온 맛도리에서 안 가볼 수 없어서 이천이십오 년 올해 첫 촬영지로 선정해봤습니다. 이수도에 도착하면 작은 항구와 함께 옹기종기 모여있는 집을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이 펜션이나 민박 등 숙박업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모두 일 박 삼 식을 제공합니다. 원래 이수도를 찾은 낚시꾼들을 위해 마을 민박집에서 밥상을 차려주던 것이 정부의 어촌 지원 사업을 통해 관광 숙박 서비스로 발전된 거라고 해요. 가격은 일 박에 인당 십만 원 정도로 모두 비슷하니 후기를 보고 취향에 맞게 골라가시면 될 듯합니다. 제가 예약한 곳은 학선 펜션이라는 곳이고 이곳을 고른 이유는 강아지가 귀여워서요.
뭉치야.
체크인을 마치고 별관 식당으로 들어서니
와, 맛있는 냄새나.
벌써 점심 식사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비슷해 보이지만 모두 종류가 다른 나물 반찬과 젓갈, 가자미찜과 같은 밑반찬이 먼저 깔리고 메인 반찬인 생선조림과 시원한 조개탕이 함께 나옵니다.
쌈채소 이렇게 데쳐서 주시네요. 케일이랑 이거 쌈배추 같은데 젓갈 이렇게 넣어가지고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진짜 맛있다. 갈치속젓. 저도 시골에서 자라와가지고 이런 밥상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했던 것 중에 하나가 호박잎을 쪄가지고 거기다가 강된장 넣어서 싸먹는 거였거든요. 약간 그거의 어촌 버전 느낌이야. <laughs>
기본적으로 반찬들이 모두 맛깔스러웠고 특히 조개탕은 생물 조개를 사용해서 그런지 신선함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음, 생선조림인데 처음 보는 생선들이에요. 살이 이렇게 꽤나 두툼해요. 올려가지고. 음, 진짜 맛있어. 음, 이 양념 쏙 뺀 무가 진짜 맛있어요. 완전 밥도둑. 이게 고기가 없어도 부족함이 없다, 전혀.
화려하진 않지만 어촌마을의 집밥을 제대로 대접받은 느낌이 가득했던 점심 식사. 점심 식사가 끝나고 펜션 사장님께 이수도에서 할 만한 체험거리들을 추천받아봤는데요.
둘레길이 이제 한 시간 반 코스인데 그렇게 험하지 않으면서 어르신들도 재밌게 잘 돌고 오시더라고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수도가 낚시가 정말 잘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바다 낚시에 도전해보기 위해 슈퍼에서 낚싯대도 빌리고 미끼까지 받아왔는데
Oh my god. 지렁인데? 얘를 여기다가 껴야 되는데 이거 너무 하드한데? 어, 살아있다 심지어. 왜 이렇게 신나셨어요? <laughs> 아, 이거 괜히 한다고 했나?
낚시 고수 어르신께 도움을 받아 나름 열심히 해봤지만 역시 초보자라 그런지 잘 안 되더라고요. 깔끔하게 낚시는 포기하고 섬 외곽을 따라 조성돼 있는 둘레길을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아, 힘든데?
생각보다 경사도 있고 날이 따뜻해서 땀이 나더라고요.
진짜 날 따뜻하다. 말이 되나? 이거 한 겹 입었는데 지금 안에 땀이 차요.
그래도 시원한 바닷바람이 땀을 식혀주고 눈앞에 펼쳐진 멋진 풍경에 힘듦도 바람과 함께 금세 날아가 버리곤 합니다.
꽤나 흔들리는데. 와, 멋지다. 물이 진짜 음, 좋구만. 어, 어, 사슴이야, 사슴! 사슴이야! 어, 저 뛰어나갔어. 뛰어가는 사슴의 궁뎅이를 보았습니다. 저기 위로 올라가 버렸어. 진짜 사슴이 있구나, 여기.
운이 좋으신 분들은 저처럼 사슴을 만나거나 멋진 석양과 일출을 볼 수도 있으니 시간 잘 맞춰가시길 추천드려요. 섬을 한 바퀴 다 돌고 나니 어느새 저녁 시간. 이수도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저녁 시간이라는데요. 신선한 해산물과 활어회 한 상이 떡 벌어지게 차려졌습니다.
확실히 저녁은 푸짐하긴 하다. 이거 광어 같고요. 이거 밀치. 서울에서는 아마 가숭어. 가숭어라고 불러요. 확실히 신선하다. 그냥 멍게. 음, 하나도 안 비려. 해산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여기 천국이야. 낙지탕탕이.
마지막으로 나온 낙지탕탕이까지 바다를 한 상에 담은 진수성찬에 은은하게 펼쳐지는 노을 풍경까지 제가 술을 잘 못 먹는데도 아, 이건 정말 최고의 안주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따로 추가금 없이 거의 무한 리필 수준으로 회를 계속 리필해 주시더라고요.
대박. 코스 요리다.
마지막으로 나온 방아잎 매운탕까지 정말 배 터지게 먹었던 저녁 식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떻게 하루가 먹다 끝나냐. 아, 지금 몇 시지? 일곱 시 이십육 분이거든요. 일곱 시 반부터 아침 식사여가지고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도 <laughs> 어제 밤에 먹은 게 소화가 안 돼가지고 배가 하나도 안 고프긴 한데 약간 수련회 온 느낌 같아.
제가 이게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는 사람이 아닌데 이게 시간 맞춰서 챙겨 먹는 게 쉬운 일은 아니네.
아침 식사 시간이 되자 하나둘 식당으로 향하는 투숙객들. 아침 식사 메뉴는 반찬들과 생선튀김으로 간단하게 차려졌는데요. 겨울이 제철이라는 물메기탕이 아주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
와, 국물 진짜 시원해. 이 국물만 텀블러에 담아가고 싶다. 물메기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뭔가 살이 되게 연하다. 이렇게 쉽게 으스러져요.
이곳 이수도의 일박 삼식 프로그램은 특히 재방문율이 높다고 하는데요. 저도 직접 경험해보고 나니 가족여행으로 한 번 더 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용한 어촌마을에서 촌캉스를 즐기고 싶은 분, 그리고 여행 와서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푹 쉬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수도 일박 삼식 여행을 추천합니다. 이로운 물의 섬 이수도에서 삼시세끼 잘 먹고 갑니다.